코바늘 비니 뜨는 방법에 대한 문의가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볼로 뜰 수 있는 비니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제가 즐겨 사용하는 슈퍼코튼 아크릴실 한 볼 100g이거든요. 7호 바늘이죠. 4mm 코바늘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마지막 마무리할 돗바늘, 실 정리할 가위. 초보자분들은 표시링도 꼭 준비해 주세요. 이번 비니는 한길긴뜨기로 떴고요. 자, 이렇게 무늬를 내려면 걸어뜨기라는 기법이 들어갑니다. 걸어뜨기도 한길긴뜨기를 바탕으로 뜨는 기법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거든요. 매직링으로 시작할 거고요. 왼쪽 두 번째 손가락에 하나, 둘, 셋 하고 손가락 뒤에서 실을 빼신 다음에 실 잡는 방법으로 잡아주실 때 제가 지금 오른손으로 잡고 있는 부분을 그대로 그 자리 그대로 왼손으로 옮겨 잡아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C자 형태로 제 손에 잡히게 되고요. 간혹 두 번 감지 않고 한 번만 감아도 되지 않나요? 라고 물어보시는데, 물론 한 번만 감는 기법이 쉽지만 사용하다 보면 중심이 풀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고리가 두 개 생기는 기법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가운데 이 동그란 부분, 이 큰 원 부분에 코바늘을 넣고 실을 가지고 온 다음에 사슬을 3개 떠줍니다. 하나, 둘, 셋. 중심이 총 15코가 되도록 코를 만들 건데 사슬을 3개 뜬 이 부분도 기둥 하나로 쳐주시면 되고요. 한길긴뜨기로 뜰 거고요. 이 가운데 원에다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실을 감고 가운데 원으로 들어가서 실 가지고 오고, 그러면 지금 바늘에 총 3가닥이 걸렸어요. 실을 감아서 앞에 두 고리만 빼고 실을 감아서 나머지 두 고리도 빼주면 한길긴뜨기를 하나 떴고요. 초보자분들은 여기에서 바로 진행하지 마시고 바늘을 잠깐 뺀 다음에 기둥 약간 뒤쪽으로 한길긴뜨기의 머리가 있고요. 이 머리 바로 직전이 이 부분이죠.
일단 표시링을 채우고 이 부분이 사슬로 3개 뜬 기둥의 3번 사슬입니다. 일단 마무리할 때 이곳에다가 빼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표시링을 걸어 놓으면 빼뜨기 할 자리를 확실히 찾으실 수가 있겠죠. 지금부터 총 15개 중에서 2개를 떴으니까 한길긴뜨기 13개를 다 뜨고 돌아오겠습니다. 총 15개의 기둥이 생겼고요. 매직링 줄여보겠습니다. 바늘 잠깐 빼주고 표시링 있는 쪽 그리고 고리가 있는 쪽, 자, 고리가 있는 쪽으로 기둥들을 밀어주면 이렇게 가닥의 실이 보이게 되죠. 꼬이지 않게 꼬리실을 빼신 다음에 여기서 꼬리실을 살짝만 당기면 이 두 가닥 실 중에서 한 가닥만 움직이거든요. 제가 해볼게요. 이 앞쪽 실이 움직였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안 움직였던 뒤쪽 실을 이 중심원이 어느 정도 줄어들 정도로 살짝 당겨주세요. 완전히 꽉 당기실 필요는 없고요. 대략 오므러진 다음에 이번에는 이 꼬리실을 이 표시링 있는 데서 이 아래 고리 있는 방향으로 당겨줍니다. 그러면 가운데는 예쁘게 오므라들고 여분으로 남아있던 고리도 사라지게 되겠죠. 이번에는 첫 번째 코였던 이 사슬 3개를 뜬 이 기둥에 빼뜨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빼뜨기 할 자리는 핀이 걸려있던 그 자리고요. 표시링을 뺀 다음에 자, 이렇게 첫 번째 기둥, 세 번째 사슬이죠. 곳에 빼뜨기를 해서 예쁜 원을 만들어 줍니다. 두 번째 단은요. 일단 사슬 3개 세우고 지금 떴던 이 1번 단의 첫 번째 기둥에다가 걸어뜨기를 할 거예요. 자, 사슬 3개 세운 다음에 이 기둥과 기둥 사이거든요. 코에 뜨는 게 아니라 기둥과 기둥 사이에 이 공간에다가 자, 바늘을 앞에서 뒤로 넣고 그리고 이 기둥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기둥에다 걸어주시고요. 실 한번 걸어서 빼주고 똑같이 바늘에 세 고리가 걸려 있을 텐데 앞에 두 개 빼고 그 다음 두 개 빼고. 자, 이렇게 하면 한 기둥에 원래대로 머리에 하나 뜨고 기둥에 걸어뜨기, 앞 걸어뜨기를 하나 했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한길긴뜨기를 원래 우리가 뜨는 코자리에 하나 뜨고, 두 번째는 감아서 이 기둥 앞에서 들어가서 옆으로 이렇게 나오고, 실 감아서 똑같이 한길긴뜨기를 떠주면 하나는 원래 뜨던 대로 하나는 걸어뜨기, 이렇게 해서 첫 단이 15코였고 두 번째 단에서는 한 코에 두 개씩 작업을 하니까 총 30코가 되거든요. 총 30코 다 뜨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1단 15코, 2단 총 30코를 떴고요. 지금 걸어뜨기를 하기 시작했더니 이런 식으로 무늬가 생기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. 매 단의 마무리는 영상에서 설명드리지 않아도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3단에서는 사슬 3개로 첫 번째 기둥코 만들어 주시고요. 두 번째로는 옆 칸에 이 걸어뜨기 했던 코에다가 머리에다가 한개 긴뜨기를 하나 뜨고 걸어뜨기 한 이 기둥에다가 똑같이 걸어뜨기를 해서 한 자리에서 두 코를 떠주시면 되고요. 1단은 한 코, 2단은 두 코, 3단은 세 코가 한 세트가 됩니다. 첫 번째는 원래 한길긴뜨기 뜨듯이 그대로 뜨고, 두 번째 이 걸어뜨기 한 코에다가 머리에 하나를 뜨고 바로 그 기둥에다가 걸어뜨기를 하나 뜨고 2단 두 코가 3단에서는 세 코로 늘어나는 거고요. 자, 첫 번째 코는 그대로 한길긴뜨기 뜨고 두 번째 코는 한길긴뜨기 뜨고 이 기둥에다가 걸어서 한길긴뜨기를 하나 더 뜨고 이렇게 총 45코를 만들고 돌아오겠습니다. 3단 45코로 끝냈고요. 4단 들어갈 차례입니다. 4단은 총 60코가 될 건데 첫 코는 똑같이 사슬로 3개 기둥 세워주고 3단에 3코가 한 세트였는데 이제 4단에서는 4코가 한 세트로 이 3코를 4코로 늘려줘야 되잖아요. 첫 번째 사슬 기둥 뜨고 이 아랫단에다가 걸어뜨기를 해줍니다. 한 코에서 이렇게 두 코가 됐고요. 그 다음에 그냥 일반적인 한길긴뜨기 뜨시고 이 걸어뜨기 부분에는 똑같이 걸어뜨기로 떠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튀어나온 기둥, 걸어뜨기한 기둥이 두 개가 되고 일반적인 한길긴뜨기를 뜬 이 부분은 두 개 해서 총 4개가, 4코가 한 세트가 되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길긴뜨기 뜨고 그 기둥에다가 걸어뜨기 뜨고, 자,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, 그 다음 코에는 걸어뜨기. 이렇게 4단 총 60코 뜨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5단 뜰 차례고요. 5단은 이 4단에 총 4코가 5코로 늘어나게 되겠죠? 자, 사슬 뜨고 다음 걸어뜨고 다음 한길긴뜨기 뜨고 그 다음 한길긴뜨기 뜨고 그 자리에서 그 기둥에 걸어뜨고 이렇게 하면 총 4코가 5코로 늘어나고요. 이 뒤쪽부터 이제 간격이 조금 더 벌어질 거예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길긴뜨기, 다음 걸어뜨기, 다음 한길긴뜨기, 다음 한길긴뜨기, 그 기둥에 걸어뜨기.
이렇게 해서 5단 총 75코를 뜨고 돌아올게요. 무늬가 생긴 거 확연히 보이시죠? 이번에는 6단이고요. 총 90코를 뜰 거예요. 6단까지만 뜨면 늘리는 작업 없이 그대로 뜨게 될 텐데요. 사슬 3개, 다음 한개 긴뜨기, 그 자리에 걸어뜨기, 다음 한개 긴뜨기, 다음 한개 긴뜨기, 다음 걸어뜨기. 자, 이렇게 하면 5코, 5단에서 5코 한 세트가 6단에서 6코 한 세트로 바뀔 거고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개 긴뜨기, 다음 한개 긴뜨기, 그 자리 기둥에다 걸어뜨기, 다음 한개 긴뜨기, 다음 한개 긴뜨기, 다음 기둥에 걸어뜨기. 이렇게 총 90코 떠주시면 되고요. 똑같이 빼뜨기로 6단 마무리 해주세요. 6단까지 완성이 됐고요. 늘리는 건 끝났어요. 총 90코로 20단을 떠주시는데요. 사슬 3개 뜨고 한개 긴뜨기 뜨고 걸어뜨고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되고요. 한개 긴뜨기, 다음 한개 긴뜨기, 다음 걸어뜨기. 여러분들이 틀리지 않고 잘 떴다면 이렇게 라인이 걸어뜨기 부분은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. 기둥코 해서 세 번째 사슬에 표시링 해주고 하셔야 빼뜨기 자리 찾기가 편하고요. 7단이 늘리는 거 없이 그대로 90코를 뜬다는 표시로 이렇게 아무 코에나 표시링 하나 걸어주시고 여기서부터 총 20단을 뜨면 뜨는 과정은 끝납니다. 매 단의 끝은 원래대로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. 늘리는 과정 없이 총 90코 20단을 떴습니다. 비니를 쓸 때 이렇게 밑단을 접어서 쓸 거라 기준을 20단으로 했는데요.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나는 좀 깊게 쓰고 싶다 라고 하면 더 뜨시면 되고요. 나는 접어서 쓰지 않고 그냥 쓰겠다 라고 하면 이 부분을 20단보다 더 짧게 뜨고 머리에 착용해 보시면서 길이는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. 실을 여유 있게 잘라주시고 돗바늘에 자투리 실을 낍니다. 최대한 실밥이 안 보일 수 있도록 숨겨주시면 실을 정리해 주신 다음에 자투리 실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비니 완성!